샬롬, 날마다 말씀 따라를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창세기 육 장 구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을 본문으로 노아의 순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노아 시대 때 하나님의 심판은 두려움의 메시지인 것 같지만 한편으로 희망과 기다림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멸망당할 사람에게는 두려움의 시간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을 사람에게는 희망과 기다림의 시간이기도 합니다. 방주를 만드는 긴 시간은 기술적인 문제와 사람들의 조롱으로 힘들었지만 구원의 희망으로 기다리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의 죄가 극에 달해 세상이 하나님 앞에 부패하여 포악함이 땅에 가득하였습니다. 부패할 대로 부패한 이 땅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악하기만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은 이 땅을 물로 심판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그러는 가운데 하나님은 하나님과 동행한 노아를 심판 속에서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시고 그에게 방주를 만들도록 지시하셨습니다. 배를 한 번도 만들어 보지 못한 노아에게는 큰 배를 만드는 것이 여간 어려운 일이 아니지만 자세하게 알려주심으로 어려움 가운데서도 순종하여 배를 만들었습니다. 그 배 안에 노아의 가족 전부와 모든 생물을 암수 한 쌍씩을 방주 안으로 들여 생명을 보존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먹을 양식을 저축하게 하셨는데 노아는 하나님이 자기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다 준행하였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중에서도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셔서 구원의 은혜를 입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이 그 은혜의 주인공이 되어야 합니다. 노아처럼 순종의 자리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명령하시면 하나님의 백성들인 우리 성도들은 그 명령대로 준행하고 순종해야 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구원을 바라보는 신앙인의 바른 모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과 우리의 순종 사이에 여러 세속적 요소가 끼어들어 우리를 미혹하거나 방해하게 되면 우리에게 문제가 발생하거나 죄를 범하게 됩니다. 어떠한 경우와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살아야 합니다. 다 함께 한마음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받아 누리며 살게 하소서.